샬롬, 반갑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쁨의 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신명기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새로운 생활을 하게 하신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합니다. 모세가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재차 강조하고 알렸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을 늘 항상 되새기며 묵상하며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항상 생활할 때에 하나님의 기쁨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지금도 전쟁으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땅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 땅에 하나님의 참된 평안, 평안이 임하게 하옵소서. 여름 성경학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신뢰함으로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교리 문답 낭독하겠습니다. 제칠십삼 문 제팔 계명은 무엇입니까? 제팔 계명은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하신 것입니다. 제칠십사 문 제팔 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팔 계명이 명하는 것은 합법적인 방법으로 우리와 남의 재산과 산업을 획득하고 또한 그것들을 증진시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계명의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